점 이, 일을 지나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. 간단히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. 그림을 좀 그려보면 이, 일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요쯤이겠다. 그치? 이 점을 지나면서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한대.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접한 원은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삼 사분면, 사 사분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식이 바뀌는데 일 사분면에 있대. 이, 일을 또 지난대. 그럼 이제 요렇게 될 수는 없겠죠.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네. 요렇게. 요런 느낌. 또 밖에서 크게 이렇게 접할 수도 있겠다. 이렇게. 그죠? 이런 식으로. 여기를 지나면서 안쪽에서 또는 바깥쪽에서. 어쨌든 누가 되던 간에 중심의 좌표는 A, A, X축, Y축에 동시에 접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그쵸? 요 길이가 또 A가 되겠지. 반지름도. 이쪽으로 가더라도 A가 될 거고. 그죠? 자, 그럼 식을 만들게요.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역시 에이제곱이고. 근데 어디를 지나죠? 그쵸? 이, 일 지나니까 지난다. 그러면 돼. 제곱 제곱 전개합시다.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. 일 대입했으니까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에이제곱 없어지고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는 영. 이렇게 되겠지. 인수분해가 되면 되는 대로 직접 점을 구하고 안 되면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되죠. 어, 이거 되네요. 이렇게 마마하면 나오니까 이런 거지. 이 점의 좌표가 오, 오가 되는 거고 이 점의 좌표가 일, 일이 되는 거지. 문제에서 구하라 그러는 거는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x에서 x 뺀 거의 제곱, y에서 y 뺀 거의 제곱, 루트 삼십이는 사 루트 이가 되겠죠.